하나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3장입니다. 마가복음 3장 7절부터 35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롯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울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시고 또 병든 자들을 낫게 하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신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온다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7절부터 12절에 보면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나아왔다. 그리고 큰 무리가 따랐다. 많은 무리가 나아왔다. 이런 표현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만큼이나 많이 왔는지 예수님께서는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해야 할 정도로 많은 무리들이 그렇게 몰려왔다는 것이죠. 그들의 목적은 자기들도 예수님을 통해서 그 병이 치유받기를 원하는 것이었겠죠. 그래서 큰 무리가 왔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그 병자들만 있었던 건 아닐 겁니다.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들렸고 그가 정말로 그렇게 병을 고치는 분인가 보고 싶은 사람들도 있었을 거고, 또 실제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꿈을 꾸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다양한 목적과 다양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몰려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조금 한적한 곳으로 그들을 피해서 배를 타고 잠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리들이 몰려올 때 그 무리들에게 인기를 얻거나 그 무리들을 몰아서 세력을 만들려는 목적이 전혀 없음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는 다소 좀 미안한 감도 없잖아 있을 만큼 그들 몰려오는 무리들을 떠나서 잠시 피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나타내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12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적을 행하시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자기에 관한 소문이 막 퍼지고 그리고 그렇게 그 목적으로 사람들이 자기를 찾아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기뻐하지는 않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어디로 연결되냐 하면 제자를 부른 이야기로 연결됩니다. 자, 이렇게 시작해요. 또 산에 오르사 13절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몰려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반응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그들이 예수님께서 필요하시다고 판단하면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기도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의 요구에 반응하지는 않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의 관심은 누가 나와 함께 이 일을 행할까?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짜 목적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가르치고 선포하고 살아내는 그 일을, 다시 말하면 여기 병 고치는 일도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이미 왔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그 이적적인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병을 고쳤다 안 고쳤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에 함께할 사람들을 찾고 그들과 함께 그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무리가 몰려온다고 거기에 다 반응하고 그들을 어떻게 하려고 하지 않고 그 사람들 가운데서 소수의 사람들을 제자로 불러서 그 제자들과 함께 그 일을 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보게 돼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그래서 12를 세우셨고 목적이 뭐냐? 14절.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거는 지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잖아요. 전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고 하는 것을 그 능력으로 선포하고 드러내는 일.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제자들을 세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무리에게 있지 않고 제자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지만 정말로 예수님과 함께 이 일을 행할 수 있는 제자들은 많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들의 필요를 따라서 예수님을 찾아오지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 나라의 일에 기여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는 않은 거예요. 그 중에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선택해서 뽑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20절에 넘어가면 예수님이 많은 이적들을 행하는 것을 보고 어떤 사람들이 특별히 21절에 보니까 예수의 친족들이 그랬어요. 예수의 친족들이 야, 예수가 미쳤다더라. 귀신 들렸다더라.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은 그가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이 그에게 들어와서 그가 역사해서 그가 귀신도 쫓아내는 거 아니냐. 그러니 창피해서 못 살겠다. 데리고 와야 되겠다. 가둬둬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누가? 예수의 친족들이. 자, 그러면 지금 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무리, 그렇죠? 무리. 예수님에게 막 몰려드는 사람이에요. 이런저런 자기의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끝없이 몰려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두 번째는 그들 가운데서 예수님은 당신과 함께 하나님 나라 일을 할 소수의 제자들을 부르고 있는 제자를 우리는 오늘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누구냐 하면 혈연적으로 매우 가까운 예수님의 친족들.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누굽니까? 친족들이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혈연 관계니까. 특별히 이 유대 사회는 혈연 공동체거든요. 가족 공동체. 이 가족 공동체에서는 가족들과 특별히 그 집안의 어른들의 입김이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그 입김만이 아니라 문화적으로 정서적으로 집안의 체면을 깎아내리는 행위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매우 심각한 위기 상황에 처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팔레스타인이나 뭐 이런 곳에 가면 명예살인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최근에도 그 뉴스를 봤는데요. 뭐냐 하면 집안의 명예를 실추시키면 그 가족 중에서 그 사람을 죽여요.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물론 현대 사회에서는 이제 그게 국제적인 이슈가 되니까 법으로는 금지하고 있지만 그리고 나서 그냥 죽었다고 보고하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지금도 21세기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 팔레스타인이나 이런 동네는 예수님이 살던 이 중동 지역과 같은 문화권이에요. 그래서 어떤 거냐 하면 이 유대인 혹은 지금은 이슬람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남아있는 그 전통이 가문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을 읽으실 때 그래서 가문의 명예를 실추시키냐 가문의 명예를 존중하느냐, 요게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냐 순종하지 않냐와 같은 맥락이에요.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녀는 가문의 명예를 실추시킨 자식이에요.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이런 것이 문화예요. 마찬가지 예수님 시대에 같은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집안으로 보면 지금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니면서 가문의 명예를 실추시켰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친족들은. 그러니 가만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아서 빨리 집으로 데리고 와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물리적으로 그리고 혈연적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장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무리들, 예수님을 그냥 이렇게 쫓는 사람들, 그들 중에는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찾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예수님의 그 신비한 능력을 신뢰해서 정말 찾아오기도 하고 어쩌면 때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나라를 독립해 보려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목적으로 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이런저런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와요. 가족들은 그런 목적도 없어요. 그저 우리 가문의 명예가 땅바닥에 떨어져서 망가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그렇게 단정하고 귀신 들렸다라고 단정하고 이 예수님을 잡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22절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에 집혔다 하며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친족들도 그런 얘기를 듣고 그렇게 이해했지만 동시에 또 누가 그랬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거기에 덧붙이는 거죠. 미쳤다는 정도가 아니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집혔다. 그러면서 이제 이 예수님을 그 사회에서는 추방해야 할 인물로 몰고 가는 겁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하나님과 가장 가깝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일을 잘 깨닫고 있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시면서 어떻게 귀신이 귀신을 내쫓을 수 있겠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면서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성령에 의해서 성령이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31절에 보니까 예수의 친족들 몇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31절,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그랬어요. 어머니와 동생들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친족들 그러면 이보단 좀 먼 사람들이겠죠. 여기는 이제 어머니와 형제들, 아주 가까운, 가장 가까운, 아마도 제가 보기엔 친족들의 성화에 못 이겨서 데리러 왔을 수 있어요. 어쨌든 표현을 잘 보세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어머니와 동생들은 어디? 밖에 서서. 예수님이 있는 집 안에 들어가지도 못해요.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 안에 지금 예수님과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 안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말씀을 들어볼 수도 있는 거고 뭘 하는지를 볼 수도 있는 거고 자기들이 직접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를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파악할 수도 있을 텐데 소문만 믿고 그 소문을 가지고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시켜 보내서 나오라고 집에 가자고 그렇게 부탁을 하는 장면이에요. 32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답변을 이렇게 하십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고 동생들인가? 이렇게 질문하시면서 둘러 앉은 사람들을 보시면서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이 여기 있다. 봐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새로운 가족 관계를 규정합니다. 이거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서 가족이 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누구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가 곧 내 형제요 내 어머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예수님 곁에 둘러앉아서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결단하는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서 그들이 바로 나의 형제요, 나의 어머니요, 나의 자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그러니까 수많은 말씀을 들을 겁니다. 이적을 경험할 겁니다. 이적을 볼 겁니다. 그거가 아니라, 그걸 보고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아, 참 훌륭한 말씀하시네. 저분에게 더 배워야지. 계속 그것만 배우는 사람이 아니고, 이분은 뭔가 탁월한 능력이 있어서 우리에게 뭔가 유리한 뭔가가 있을 거야. 그리고 그 이익을 따라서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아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그 나라를 살아내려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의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예수님에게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이것이 우리의 회심과 중요한 연결점이 된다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시는 삶을 통해 볼 때 그 주변에는 다양한 종류와 부류의 사람들이 존재했던 것을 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소수만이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그리고 그 나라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계속해 나가시는 거죠. 우리는 어떤 이유와 목적으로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관계의 질, 관계의 깊이는 어떠합니까? 적당한 거리에서 관망하는, 예수님 그러셨대, 아 그러신 분이래, 늘 그냥 나와 관계가 없이 무리처럼 관망하는 그런 사람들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친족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처럼 예수님에게 나쁜 어떤 이름을 붙여서 자기들의 이 체면을 좀 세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일 수도 있겠고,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일 수도 있겠죠. 저와 여러분들과 예수님과의 관계, 우리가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오늘도 다시 점검하시면서 그 주님과 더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을 진짜로 만난 사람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들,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제자가 되기를 갈망합니다. 먼 발치에서 무리 중에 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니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에 관한 이상한 소문을 듣고 그 소문을 믿고 그렇게 예수님을 제재하려고 하는 그런 무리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배워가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순종하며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제자들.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함께 하자고 초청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 석교교회 모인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갈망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각자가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운 하나님 나라를 내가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지를 점검하고 확인하며 다시 결단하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살아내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소서. 질병과 전쟁과 자연재해, 가난과 억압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여 균형 있는 성장을 이루게 하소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수하게 하소서. 창조 질서 회복을 위해 힘쓰게 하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갑니다.